안녕하십니까? 쿼바디스입니다. 몬테카씨노 성 베네딕트 수도원을 방문하시는 분들은 근처에 있는 폴란드 군인 묘지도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이 까시노라는 지역, 또 남부의 타란토, 시칠리아, 안시오, 또 북쪽의 볼로냐, 이런 전선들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 까시노 지역이 이탈리아 남부에서 로마로 향해오는 가장 중요한 전략적인 길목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지 정복을 위해서 삼국 동맹 측이나 아니면 연합군 측에서 각축을 벌이게 되죠. 까시노 전투에서 목숨을 버린 바로 폴란드 군인 천오십일 분의 유해가 보존되어 있는 군인 묘지가 되겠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이월 십오일 아침, 자, 연합군이 공중에서 쏟아부은 대형 폭탄이 백사십이 개, 중형급이 백십사 개, 이 수도원이 있던 부분하고 이 산 정상을 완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게 됩니다. 산 정상 고지를 차지하고 있던 독일군을 격퇴시키기 위한 방법이었는데, 오히려 수도원의 전쟁을 피해 있었던 많은 민간인들이 사망하고요. 또 인도 출신 군인들과 독일군 일부가 사망을 하게 되죠. 그래서 군사학자들이 전략적으로 전술적으로 오류가 있지 않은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십사 년 이월 십오일 공습 후 독일군이 이 고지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해 오월 까시노 전투에서 폴란드 출신 바로 제이 군단 소속 군인들이 천오십일 명이 장렬하게 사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국립묘지 입구에 이천십사 년 오월 십칠일에 개장한 박물관이 있습니다. 까시노 전투 칠십 주년 기념으로 바로 이탈리아에 거주하는 폴란드인들과 폴란드 대사관에서 재정 후원을 해서 만든 기념 박물관이 되겠습니다. 박물관 내부로 들어가시게 되면 당시 전투 상황들 표현한 포스터와 또 물품들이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예, 박물관의 주제는 제이 군단의 오디세이입니다.
예, 오디세이는 트로이 전쟁 영웅인 오디세이가 십 년간에 걸친 귀향 전쟁 모험담이죠. 예, 폴란드 사람들로 구성된 이 제이 군단은요, 러시아가 폴란드를 지배하면서 시베리아로 끌고 갔던 이주민들입니다. 강제 노역을 시키던 사람들로 구성한 특별 전략 부대가 되겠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에서 사십칠 년까지 사 년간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하게 됩니다. 오디세이가 트로이 전쟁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간 것과는 반대로 제이 군단 소속 폴란드 군인들은 카시노 전투에서 천오십일 명이 전사를 하게 되고요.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군인들은 고국이 아닌 영국으로 망명을 하게 됩니다. 러시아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폴란드를 양도받게 되면서 공산화 시키기 때문입니다. 폴란드 시민권을 강제로 박탈당하고 영국에서 망명 생활을 하면서 고국 폴란드의 민주화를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되죠. 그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아 천구백팔십구 년에 소련 공산당이 해체되면서 폴란드가 민주화되게 됩니다. 우리와 여러분의 자유를 위해 우리 폴란드 군인들은 영혼은 하나님께, 몸은 이탈리아를 위해, 마음은 폴란드를 위해 드렸습니다. 카시노 전투에서 사망한 천오십일 명의 군인들의 유해가 바로 이곳에 안치되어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이 년 팔월 십일일 날 태어난 블라디슬라브 안더스, 바로 제이 군단장 장군이 천구백칠십 년에 영국에서 사망을 하는데요. 예, 자신의 휘하 장병들이 묻혀있는 이곳에 함께 묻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무덤을 쓰게 됩니다. 천오십일 명 장병들의 무덤이 있는 앞쪽에 마지막으로 쓴 무덤이 바로 안더스 제이 군단장의 무덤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특별히 로마에서 함께 하나님 역사 섬기고 사역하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같이 반나절 코스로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이십 대 중반에 와서 이제 오십 대 초반들이 되었는데요. 마지막에 누군가가 저희들이 묻혀있는 곳에 와서 그런 기억을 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탈리아의 선교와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들의 영혼은 하나님께, 우리들의 몸은 사랑하는 이탈리아 땅을 위해, 우리들의 마음은 이탈리아인들을 위해 드렸노라고. 쿼바디스 시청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쿼바디스였습니다.